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대한외국인에 출연한 김다현 양을 대하는 외국인 친구들의 설렘 가득 핑크빛 반응을 보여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과연 촬영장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지난 대한외국인 방송에서는 어린이날 특집으로 진행되며 게스트들 역시 꼬마 친구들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다니엘과 맥은 김다현 양에게 핑크빛 설레이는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새 어린이 인사 좀 하세요.
자, 이게 말이죠. 보니까 다니
보니까 다 보니까 다
아, 다니엘 왜 이렇게 얼굴 빨개져?
아니 왜 그래? 좋아하는 거야?
아니요, 그냥 갑자기.
아하. 어, 다니엘보다 두 살 많은 게 다현 양이네요, 보니까. 그렇죠. 어, 또 맥하고는 친구가 되고 위에 다현 양은.
다현아, 다현아 미국 친구야 악수해.
자, 드디어 만났습니다. 예, 오빠, 좋은 오빠. 예, 예, 만났습니다. 동갑 친구잖아요. 노래하는 거 들었잖아요. 어땠어요?
예, 저랑 동갑이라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제일 처음에 어른인 줄 알았어요. 너무 노래를 잘해가지고.
<laughs> 그렇죠. 다현이가 혹시 맥을 본 적 있어요?
딱 한 번 어떤 분이랑 하는 걸 한 번 봤었어요.
어?
음, 실제로는 안 봤고요.
예.
여기 나오는 프로그램에서 퀴즈 잘 맞췄던 거, 이겼던 거.
어, 그랬군요. 어허.
엄청 잘해. 진짜 잘해요.
어허.
오, 진짜 잘해.
그래요.
조금 웃긴 게요.
어.
아까부터 불닭 좋아한다고 하고 떡볶이 좋아한다고 그런 게 다 맥이 좋아하는 거거든요.
어.
떡볶이를 좋아하는데 떡볶이가 쫀득쫀득하고 묘, 떡볶이가 쫀득쫀득하고 묘한 매력이 있는데 너를 좋아해,
김다현.
다현이.
너를 좋아해.
형은 형이다. 야.
촬영 말고 실제로 만났으면 둘이 진짜 친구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유. 좋은 친구가 되면 하는 바람입니다.
전화번호 교환해요.
인스타세 맞발이에요, 맞발.
어.
마팔, 마팔.
불닭볶음면과 떡볶이를 좋아하는 취향까지도 서로 비슷했는데요. 이번 방송을 통해 귀여운 꼬마 친구들의 새로운 우정이 만들어지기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제일 처음에 어른인 줄 알았어요. 너무 노래를 잘해가지고.
<laughs> 그렇죠.
근데 저랑 동갑이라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하.
전화요.
다현이.
너를 좋아해.